사랑하는 내 생일 합니다.
사랑하는 내 생일.
뭐야 뭐야 김태희가 안 했어.
안 했어?
어, 안 했어. 김태희가 안 했어. 뭐야?
노래 안 했어.
안 했어 안 했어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우리 같이 해, 같이 해. 둘, 셋, 오.
오, 끝.
다 해버렸어, 다 해버렸어. 잘했어요.
Good job.
설마 하나의 구를 뜻
자.
뭐라고? 어, 예.
하나의 아홉 살인가?
어디서 샀어?
교회에서
교회에서 받은 거예요.
6 54?
아이 고마워요.
다섯 개였잖아.
54?
다섯 개였잖아.
54?
다섯 개였잖아. 그 둘을 반대로 해야지.
나랑 나이 54예요?
아, 맛있다.
아니야.
여기다 카라멜 섞어 놓은
45?
웅이
없어.
네?
어린이날 축하.
와. 야, 빨리 뽀뽀해드려야지.
감사합니다.
뽀뽀해주는 사람만 줘야지.
얘들아 줄 서 빨리 할머니 할머니 앞에 줄 서.
뛴다 뛰어 뛰어.
줄 서.
태희야, 빨리 가.
어, 얼른 얼른 줄 서.
내 엄마 저거 줘.
사랑해.
할아버지도 할아버지도 할아버지도
사랑해. 할아버지도 사랑해야지.
어, 사랑해요. 어, 사랑해요. 어, 우리
감사합니다.
에이 할아버지.
오 감사합니다.
야 웅도는 봉투 야 웅도는 봉투 들고 어디 갔어?
아들은 뽀뽀 안 해주나? 뽀뽀해줘야지. 사랑해.
사랑해.
할머니 사랑해요.
아버지도 해야지.
어이구 할머니 주는 거야?
우와.
어, 고마워.
서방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오늘 지갑들 다 털렸겠다.
야. 자, 제이야, 제이야.
또 있다. 빨리 와라.
할머니 할아버지 드려.
아유, 고마워.
테이 제이
할머니 할아버지 드려야지. 잘 보고 드려.
나 뽀뽀 안 했는데.
어.
이쪽도.
고마워. 고마워.
제이야.
와.
자 웅도 웅도 어디 갔다 오는 거야?
와, 오늘
봉투 들고 어디 갔었어?
제
자, 우리 태희. 자.
너 봉투 어디다 감췄어?
야, 이거 우리 작은 아빠 가져갈 뻔했다, 야. <laughs> 이상하다, 봉투가 하나 더 있네. 보니까.
웅이야, 너 아무데나 감추면 안 돼.
빨빨 먹어 이제. 나도 감춰야지.
감사합니다.
저거 언제 먹어?
먹어, 잘라. 어?
테이 잘라줄게. 큰엄마가 잘라줍시다. 어디 한번 봅세. 껍질을 까고.
아유.